어. 엄마가 그러니까 그 민간 공급 임대를 안정하게 해주는, 와, 엄마 진짜 대단하네. 어, 전세 준다는 얘기잖아. 근데, 어? 그게 뭐 안 된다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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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안 되는데? 아니, 그 전세 자금, 그 사람들 전세 받아가지고 잔금 치는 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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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제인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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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이번에 그 대책이 발표됐는데, 전세자금에 그거를 대출을, 전세자금 대출 받는 전세 들어오기로 한 사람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려 했는데, 그거를 집주인의 아파트, 그러니까 그 등기할 때 그 잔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걸로 막았다고, 이번에? 아니, 무슨 개 양양양 샹샹 개소리야 도대체 이게? 아니, 그거는 투기꾼들이 하는 게 아니고, 아니, 엄마는 투기꾼이 아니잖아. 엄마는 그냥 민간 임대 공급자고, 아니, 전세를 주는, 그래, 공급해주는 나라 대신에 민간 공급 임대업자잖아. 근데 그거를 이번에 막는다는 정책이 있었다고? 아니, 그, 그게 전세, 그 DSR 대출, 그, 그거라고? 아니, 언니, 이런 unbelievable한 세상이 있나. 어. 그래서 이번에 그 계약하기로 했던 그 사람이 계약을 파기해가지고, 엄마 지금, 엄마도 대출이 딴 데 지금 다 이빨 땡겨가지고 지금 그, 해가지고 그때 빚 다 냈잖아. 엄마 그때 코인 투자 사기 당해가지고 해가지고 했는데, 어. 그 돈에 다 해가지고 대출 여력이 없어가지고 지금 그 아파트 산 거 계약금 걸어놔가지고 그 계약을 파기해야 될 수도 있다고? 아, 나 이런 샹샹바들을 봤나. 엄마 일단 알겠다. 일단 알겠고 끊어봐. 내가 일단 한번 대책을 다시 한번 내가 한번 내가 찾아볼게. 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 알겠다, 알겠다. 어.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그, 그, 그 전세, 그, 그 DSR 규제가 그 이 사례라고? 아니, 그, 그거는 투기꾼의 그게 아니잖아. 그 우리는 아니잖아. 나는 아니고 너는 맞잖아. 그러니까 내로남불. 그러니까, 어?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어, 또 전화 왔다. 어, 어. 여보세요? 아예, 아예 소장님. 네네네네네. 네네. 예, 이번에 안 그래도 제가 그 집을, 예, 예, 저희 집 팔고 나서 제가 무주택자 됐잖아요. 현금이 좀 손에 있겠지. 오케이. 근데 나는 집까지 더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예. 그 전세 무주택자잖아. 나는 그 전세 대출 받아가지고 들어가려고 그랬지. 아무 때나. 예. 예? 아, 그게 전세 대출 내가 안 된다고? 내가 왜, 왜, 왜 안 되는데? 왜, 왜, 왜? 예? 아니, 그 주택 처분 한 사람이 그 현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조건도 전세 그 대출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DSR 걸리든 뭐든 해가지고 뭐 내, 내가 그 원래 전세로 알아보려고 했던 그 조건이 안 돼가지고 내가 지금 대출 실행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개 잡잡 소리들이, 아까도 그렇고 이 두 번째 왈왈왈 소리인데 도대체 이게. 어. 아니, 그, 나, 나는 그럼 어떡하라고? 어? 돈이 있으니까 나는 그 돈으로 뭐 집을 사든지 그 돈으로 전세를 하라고? 와, 이거 도대체 이런 큰일 날 소리를 하네, 이 사람들이. 아니, 그 돈은 내가 딴 데 써야지, 이 사람아. 내가 그 전세를 할 때 내가 그 돈을 왜 써? 내 현금을, 생돈을 대출 받으면 저리로 해가지고 내가 받을 수 있는데. 예. 아, 근데 그 뭐 이번에 정책이 그렇게 나왔다고 말해요?
와, 일단, 예, 알겠습니다. 끊어보세요. 내가 일단 한번 좀 알아볼게, 나도. 에? 알아봐도 뭐 아무런 소용이 없을 거라고? 아, 나 이런 십장생을 받나. 아니요, 소장님한테 하는 소리 아니고. 이 대책 발표한 이런 놈들 누가 도대체 이거. 아, 예, 일단, 예, 알겠습니다. 예. 아니, 도대체 뭐야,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 아니, 투기꾼, 갭 투기꾼들 내가 잡으라고 했지. 언제 내 같은 그 선량한 사람, 어? 선량한 내 같은 사람, 내 같은 우리 엄마, 어? 민간 공급 임대업자를 누가 때려잡으라 그랬어? 어? 와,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아, 나 진짜. 아니, 돈 많은 놈들이나 집 많은 놈들 있잖아. 아니, 그런 놈들을 잡으라고. 아니, 그, 그 정책이 나온 거 아니야? 아니, 내 같은 선량한 사람들 뭐 잡으라고 이런 정책이 왜 나오는 거야? 이 도대체 정신이 나갔구나, 전부 다 이것들이. 어? 아니, 왜 날 잡냐고, 왜 우리 엄마를 잡냐고, 어? 에? 혹시 내가 뭐 투기 세력이고 내가 혹시 적폐 세력인가? Oh my god 김치!